11선 만들었다가 지금 21선 걸치고 있어요. 그래서 얘도 21선으로 잡으셔야 돼요. 얘도요. 조항찬님. 신규 상장은요, 어디로 튈지를 잘 몰라요. 이평선이 아직 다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분봉 갖고 싸워야 되는데 얘도 PBR이 140이에요. 자, 조항찬님이나 GL님이 두 분 다 배우셔야 돼요. 그냥 느낌으로 주식 하시는 분들은 다 잃어요. 주식은요. 그리고 누구 얘기 듣고서 정보 갖고 주식하는 사람들 싹 다입니다. 내가 알고서 그 정보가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 정보하고 맞으면 그게 가요. 근데 대부분이 내가 모르고 정보를 받잖아요. 다 깨져요. 맞는 경우도 있는데 깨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. 그래서 결론은 정보 갖고 하는 사람들은 다 죽어요. 무조건 공식을 알아야 돼요. 주식에. 대형 종목은 200일선 갖고 싸우면 안 돼요. 다른 거 갖고 싸워야 돼요.